성구현의 중급스타트입니다. 네, 이번 주도 화이팅입니다. 확진자가 조금씩 줄어드는 것 같기도 한데 빨리 코로나 꺼졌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이 말들이 잘 들려야 합니다. 我最烦那些在公共场合大声讲电话的人了. 어, 뭘까요? 그리고 婆家人对我不好，但是老公很偏向我. 자, 이 두 문장이 들렸으면 재생 목록 갔다 올 필요 없습니다. 곧 이 개인 채널이 천 명을 바라보고 있습니다. 화이팅! 네. 자, 오늘 표현은요. 탄내나다. 여러분, 탄내 아세요? 중국어로? 烧焦味 혹은 뭐 焦味 이렇게 焦味 다 됩니다, 여러분. 자, 탄 음식을 많이 먹으면 암을 유발할 수 있어요. 자, 암을 유발하다가 중국어로 예, 致癌,致癌. 그 癌가 이제 암이라는 그 한자입니다, 여러분. 致가 이제 뭔가 초래하다, 암을 초래하다 이런 동사로 보시면 되고요. 致癌를 한 단어처럼 외우시고요. 会 할 것이다입니다. 여기서 이 会를 잘 사용을 못해요. 알아도 그죠? 자, 해보겠습니다. 烧焦的东西吃多了，吃多了가 많이 먹었다예요. 烧焦的东西吃多了会致癌，会致癌，会致癌。 자, 다시 한번 시작. 烧焦的东西吃多了会致癌。 시작. 烧焦的东西吃多了会致癌。 시작. 烧焦的东西吃多了会致癌。致癌， 그렇죠. 致癌 좋습니다. 아, 한 번 더. 烧焦的东西吃多了会致癌。 좋아요. 전 내일 뵙겠습니다. 好好复习，再见。